안녕하십니까, 박성현 교수입니다. 자, 290페이지에 나오는 10번 문제. 자, 포지션의 기본 형태에 관한 용어입니다. 자, 특정 통화에 대해서 매입이 매도를 초과하면서 외화 표시 부채를 초과하게 되는데 외화 매입액이 많은 거 롱 포지션이죠. 자, 환율과의 상관관계입니다. 자, 물가 상승은 환율을 하락하는 요인이 되나요? 아니죠. 물가가 상승하면 그 나라 화폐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환율이 상승하죠. 그래서 틀렸다. 자, 무역수지 흑자가 클수록 해당 통화는 강세가 됩니다. 자, 12번. 외환예금 잔고가 700만 달러고 주어야 할 돈이 900만 달러입니다. 그러니까 700이고 900이죠. 그러니까는 이쪽이 더 많아요. 그러니까 숏이 현재 200만 달러가 많기 때문에 환율이 하락할수록 좋겠네 라는 거죠. 자, 환율이 상승합니다. 추가 손실이 발생하겠죠. 1번 추가 손실이 발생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 이분은 이제 선물환을 매입하면 됩니다. 자, 달러 원 환율 변동은 국내 직간접 투자 및 해외 투자에 따라 변동하게 됩니다. 자, 투기 목적으로 거래하는 게 엔디에프예요. 그러니까 얘는 <coughs> 차익 거래이기 때문에 투기 목적이 주로 되죠. 자, 소비지수, 생산 판매, 소비지수라고, 소비 관련 지표라고 했습니다. 자, 정의를 물어봤어요. 자, 선물환 포지션, 선물환 거래고 현금은 결제가 완료된 외환 포지션 맞죠? 자, 그 다음에 현물환 포지션은 현물환 거래에서 매매 후 결제가 완료된 포지션이냐? 자, 이 매매가 결제가 완료되지 않은 거죠. 결제가 완료된 건 현금이에요. 그러니까 결제가 완료되지 않은 현물 포지션입니다. 그럴 수가 있냐? 있죠. 왜 그러냐? 자, T 여기까지가 지금 선물환 거래이기 때문에 뭐 이런 것들 결제가 아직 안 될 수 있죠. 하루 뒤에 되고 이틀 뒤에 되니까 뭐 이런 것들. 자, 종합 포지션, 기역, 니은, 디귿 합친 거. 한마디로 디귿번이 틀렸네요. 자, 넘어가서 15번 환율 변동 요인입니다. 물가가 올라가면 수입이 증가하겠죠. 외환 수요가 증가하기 때문에 환율이 올라간다. 자, 2번 양적 완화라면 금리가 내려가겠죠. 자, 금리가 내려가니까 환율이 하락한 겁니다. 그래서 달러 가치가 상승한 게 아니고 달러 가치 하락이죠. 그래서 환율이 하락하게 됩니다.
틀렸죠. 자, 국민소득 증가, 구매력 증가, 수입이 증가하고 환율이 상승할 수가 있습니다. 맞죠? 자, 우리나라의 외환시장 시초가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건 당연히 뉴욕 시장입니다. 뉴욕 시장. 자, 외환시장은 대부분 다 장외 시장입니다. 은행과 거래하는 장외 시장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각 나라의 외환시장은 독립적인가요? 그럴 리가 있나요? 각 나라의 외환시장은 독립적이지 못하고 서로 굉장히 유기적이죠. 자, 명목 환율보다 실질 환율이 국제 경제 이론에서 더 중요하겠죠, 당연히. 자, 1100원으로 되면 달러가 평가절상이 됩니다. 자, 지급 환율이 자국 통화 표시 환율이 되겠고요. 자, 환율이라고 말하면 실질 환율 중 현물 환율의 지급 환율이 아니라 명목 환율이에요. 그러니까 환율로 표시되는 건 명목 환율입니다. 실질 환율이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19번 환율이 올랐습니다. 원화 평가 절하죠. 1번 틀렸죠. 자, 콜라 1달러당 2,000원이래요. 그럼 1달러가 1,000원이면 실질 환율이 얼마예요? 뭐 거기 보면 1달러에 2,000원이래요. 자, 이렇게 된 거죠. 근데 1달러가 1,000원이래요. 자, 그렇다면 우리나라가 지금 환율이 어떻게 된 거죠? 조금 더, 그러니까 콜라 한 병당 얼마인 거예요? 이걸 이제 해보면 1,000원당 얼마죠? 0.5달러죠. 그러니까 원화가 지금 더 가치가 지금 떨어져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실질 환율은 얼마냐? 그렇다면 1,000원당 얼마의 환율이 되느냐? 0.5달러다. 그렇게 보면 되겠죠. 콜라 한 병 1,000원을 바꾸기 위해서는 0.5달러가 있으면 되겠죠. 그렇죠? 2,000원당 1달러니까. 그래서 1번이 됩니다. 1번. 자, 넘어가서 환리스크. 환리스크는 헤지죠, 헤지. 그러니까 여기 이제 핵심이 헤지가 되는데, 자, 환리스크는 뭐죠? 환율 변동 위험이죠, 뭐. 그렇죠? 환율 변동 위험인데 그걸 없앨 수 있느냐? 있다. 그러니까 전부 다 없앨 수는 없죠. 완벽하게 없앨 수는 없지만 가격 변동 위험보다는 basis 위험, 헤지를 하면서 얻는 이 basis 변동 위험이 더 적기 때문에 이 가격 변동 위험을 basis 변동 위험으로 없애주는 게 보통 헤지죠, 헤지.
자, 환율이 변동함에 따라서 자국 통화가 아닌 다른 통화를 보유하거나 결제할 때 발생하는 거죠. 자, 우리나라는 아직 원달러 시장이 양적으로 질적으로 다 발달했어요. <laughs> 엄청나게 발달해 있죠. 자, 우리나라는 변동환율 제도이기 때문에 그 환율이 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고정환율 제도를 하면 좋나요? 좋죠. 환율이 변동되지 않고, 그러니까 홍콩 같은데, 싱가포르 같은데 보통 페그제잖아요. 근데 그게 못해요. 그 정도 하려면은 어마어마한 외환 보유가 있어야 됩니다. 자, 실질 환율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통화가 아니라 상품 수량으로 표시하게 돼 있고요. 자, 3번에 우리나라의 상품의 수량으로 나타내는 외국 상품의 가치입니다. 실질 환율은. 자, 실질 환율이 상승하면 원화 가치가 하락하잖아요. 자, 우리나라 상품 가격이 외국의 상품 가격에 비해 상대적으로 싸지는 거죠. 그렇겠죠. 그러니까는 수출이 상승하고 수입이 증가하는 게 아니라 감소하겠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 원화 가치가 하락하니까 수출이 증가하겠죠. 자, 환리스크 유형. 이거 되게 중요하죠. 시험에 잘 나옵니다. 자, 결산 시점에서 외화 자산과 부채 가치의 환율 변동을 반영해서 장부에 표기할 때 발생하는 그런 걸 환산환 리스크가 뭐 12월 31일 날 반영해 주는 게 <clears throat> 환산환 리스크죠. 리스크. 자, 환율 변동 이전에 발생한 계약 때문에 실질적으로 손해가 발생하고 하는 걸 거래환 리스크라고 하죠. 그러니까 수출 거래를 했는데 환율이 빠져버리면 손실이 발생하는 거. 자, 사전에 노출 정도를 알기 어려우며 대기업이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면서 사실상 가장 큰 게 경제적 환 리스크죠. 뭐 이런 게 이런 거죠. 환율이 올라갈 줄 알아서 수출이 잘 될 줄 알았어요. 그래서 굉장히 수출 물품을 준비해 놓고 뭐 사람도 뽑아 놓고 했는데 환율이 떨어진 거야. 그래서 수출이 안 돼요. 그런 경우, 그런 거를 영업환 리스크 또는 경제적 환 리스크라고 하죠. <clears throat> 자, 회계적 환 리스크는 거래환 리스크하고 거기 보면 환산환 리스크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거기 보면 영업환 리스크는 경제적 환 리스크지 회계적 환 리스크가 아니죠. 자, 12월 31일 날 장부가 발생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A 한번 볼까요? 12월 30일에 1,050원인데, 자, 11월 5일 날 1,030원의 실적을 냈고 12월 5일 날 대금을 받았어요. 그러면은 뭐가 발생하죠? 외환 차익입니다. 여기 보면 환산 이익은 12월 31일 당시에 외환 거래 금액을 갖고 있어야 돼요. 그죠? 그러니까 아직 결제가 안 돼야 되죠.
그러니까 미결제 금액이 존재해야지만이 환산한 리스크가 존재하는 겁니다. 그래서 환산 이익은 A에게 존재할 수 없고요. 자, 1030원에서 40원으로 증가했기 때문에 얘는 환산 이익이 생긴 거죠. 그러니까 진짜로 거래 환 리스크가 발생한 거죠. 환산한이 아니라 틀렸습니다. 환산 이익이 발생한 거고요. 자, B를 보면은 얘는 현재 1월 5일 날 수출대금을 수취하게 되는데 이때 12월 31일 날 10원만큼 올라가 있어요. 그죠? 계약을 맺었고 실적이 회계 기표했기 때문에 40원이 되고요. <clears throat> 31일 날 50원으로 10원만큼 올라가 있기 때문에 환산 이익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2번이 정답이죠. 자, 기표는 10월 5일 날 했고요. 11월 5일 날 결제했어요. 그러니까 수입에 대해서 결제했는데 환율이 올랐으니까 어떻게 되죠? 수입인데 손실이 발생했겠죠. 환산 손실이 발생합니다. 틀렸고. 자, 얘는 2월 2002년도에 거래된 거예요. 그러니까 아예 기표 자체가 2일이기 때문에 환산 손실이 발생할 수가 없죠. 2001년도 12월 31일 당시에는 아무런 그런 위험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우리나라 제품을 생산해서 해외에 수출하는 기업입니다. 환율이 큰 폭으로 하락했어요. 그래서 수출 가격을 올렸습니다. 자, 가격 경쟁력 약화로 수출이 감소한 거. 이걸 뭐라고 그러죠? 영업환 리스크라고 합니다. 영업환. 그러니까 아무런 내가 잘못한 건 없는데 환율이 변동됨에 따라서 나의 영업이 환경이 바뀌는 거죠. 자, 시장 참가자 중 보유 포지션을 상쇄시키기 위해서 시장에 참여하며 은행 간 외환시장에서 시장 조성자 역할을 하는 건 은행입니다. 은행. 은행이 헤지를 대신해 주는 거예요. 헤지를 해주죠. 그러니까 선물하는 은행하고 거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은행 간 거래예요. 이게 은행에서 고객이 은행과 거래하는 거예요. 그 은행은 그 포지션을 무조건 잡아줘야 돼요. 그럼 반대 포지션이 있겠죠. 어떤 사람이 수출이면 수출 포지션을 갖고 있다. 은행과 매도 포지션을 취하게 되고 은행은 다시 매입을 해야 되죠. 왜냐하면 매도를 했기 때문에 팔아야 되니까 뭔가 사야 돼요. 그래서 매입 포지션, 반대 포지션을 다시 취합니다. 다른 데에서. 어디서? 중개 거래를 통해서 또는 해외 은행을 통해서 해외 외국 외환 중개회사가 있거든요. 그래서 반대 포지션을 취해서 헤지를 하게 되죠. 자, 우리나라의 외환시장과 외환거래입니다. 자, 외환 중개회사를 통해서 은행과 외환거래를 할 수 있나요? 안 된다고 그랬죠. <laughs> 기업들은 못해요. 자, 은행들은 외국 외환 중개회사를 통해서 하고요. 은행 간 직접 거래도 합니다. 자, 정부 당국은 외환 중개회사에 직접 매매 주문할 수 없어요. 정부도 안 됩니다. 정부도 은행에서 해야 돼요. 설명했었죠. 정부도 은행에서 거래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정답이 4번인데, 정부는 외환 중개회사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못합니다. 못해.
자, 다음 페이지. <clears throat> 은행과 선물환 거래를 체결했습니다. 자, 포워드 선물환 거래는 매일 정산해서 증거금 계좌를 결제하나요? 안 합니다. 평가손익을 매일 정산하는 거는 일일 정산 제도는 통화 선물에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장내 거래에만 있는 겁니다. 거기 보면 forward FX라고 되어 있는 거는 장외 거래예요. 당연히 얘는 일일 정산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1번 틀렸죠. 자, 현재 달러의 선물 환율이 현물 환율보다 비싼 이유가 뭐죠? 원화 금리가 높은 거죠. 이건 뒤에 나오는데 S 곱하기 1 플러스, 자, 우리나라 금리 1 플러스 남의 나라 금리. 그러니까 요게 이제 <clears throat> VC 금리라고 했죠. 여기 FC 금리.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나라 금리가 더 높기 때문에 선물환 포인트, 그러니까 폴 포인트가 좀 더 높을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국내 외환시장의 선물환 거래는 무조건 그러니까 통화 거래는 웬만하면 다 인수도 결제라고 했었죠. 근데 NDF만 차액 정산이에요. 그러니까 NDF를 통해서 투기 거래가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얘만 차액 정산이고 나머지 거의 다 인수도 결제, 실물 결제를 해야 됩니다. 자, forward FX 거래는 임의로 정할 수가 있습니다. 마음대로 정해요. 통화 선물은 못 정하죠. 일정한 이 통화 선물 자체는 장내 거래는 결제 날짜 정해져 있죠. 자, 거래환 위험입니다. 네 번째인데 상품의 수출이나 수입 또는 외환의 차입과 대출 시 계약 시점과 결제 시점에서 환율 차이로 발생하는 위험, 그게 거래환 위험입니다. 그러니까 1번이 환산 아니고, 자, 2번이 뭐죠? 매출 원가 등이 변동하고 환율 변동에 따라서 기업 가치가 변하는 거, 이게 영업환 위험이죠. 넘어가서 자, 통화 선물하고 선물환 거래인데 이게 뭐죠? 장내와 장외 거래를 비교한 겁니다. 자, 통화 선물은 불특정 다수가 거래합니다. 당연히 얘는 1대1 거래죠. 자, 합의해서 이루어지게 되고요. 뭐 규격화, 표준화 다 돼 있죠. 근데 얘는 만기일에 자율적으로 정하게 돼 있고요. 통화 선물 거래는 보통 반대 매매합니다. 고객들이 알아서 반대 매매하고 얘는 이제 만기 인수도 거래가 일어나고요. 자, 통화 선물은 얘는 장내 거래는 신용 위험이 없어요. 상대방이 배를 짤 위험이 없습니다. 왜냐? 거래소가 보증을 해줘요. 얘는 이제 존재하죠. 반대로 설명한 거죠. 자, 원화로 구입했는데 일본에서 수입하고 엔화로, 수출은 달러로. 그러니까 N은 숏, 아까 이렇게 풀었던 문제죠. 그래서 넘어가고 앞에 있던 문제입니다. 자, 12번 lagging, 뭐 리딩 이런 게 있죠. 리딩은 먼저 하는 거고 lagging은 나중에 하는 거죠.
나중에 얘는 먼저. 자, 수출입 통화를 뭐 여러 통화를 하면 좋겠죠. 달러, 엔화, 유로 그런 걸 통화 포트폴리오 전략이라고 하면 좋겠죠. 근데 그렇게 쉽지 않죠. 자, 환변동보험은 K슈어라고 그래서 한국무역공사, 무역보험공사에서 해줍니다. 자, 네 번째, 외화 수취 예정인 기업에서 달러 강세 예상 시 리딩 하나요? lagging을 해야죠. 나중에 받아야죠. 왜냐면 환율이 올라가고 있으니까 내가 달러를 환율이 상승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늦춰야겠죠. 자, 13번. 그 무역보험공사가 환변동보험을 체결했습니다. 환변동보험은 부족하면 주고 남으면 환변동보험회사에다 지급해줘야 됩니다. 자, 거기 봤더니 유로 원 현물 환율이 1,100원입니다. 그리고 보장 환율이 1,200원이에요. 여기까지 보장해 주기로 한 상태입니다. 자, 그런데 환율이 1,250원으로 지금 이렇게 된 거죠. 더 올라갔죠? 그럼 얘가 10만 유로를 이렇게 계산하면은 지금 50원이 지금 보장보다 더 올라갔죠? 그러니까 50원을 곱해서 500만 원을 줘야 됩니다. 어디다가? 이렇게 환전해요. 이렇게 10만 유로 곱하기 1250원을 곱해서 돈이 나왔겠죠? 그 중에서 50원만큼 내가 보장한 것보다 더 나왔으니까 요거를 무역보험공사에 내야 됩니다. 그래서 500만 원을 K쇼에 지급해 줘야 돼요. 만약 부족했다. 그럼 50만 원을 K쇼에서 주는 거고요. 남으면 돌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G사가 무역보험공사에 500만 원을 지급해야 돼요. 남았기 때문에. 자, 14번. 환위험을 헤지하려면 어떻게 되느냐? 자, 달러 차입금을 사용하는 기업은 원화 차입금으로 변경한다. 그러니까 뭐 환율 변동을 위해서 헤지하기 위한 방법이 뭐냐? 1번이 맞죠? 달러로 빌린 거를 원화로 바꾸는 거예요. 그럼 지금 당장 환전해서 바꾸는 거기 때문에 변동 위험이 없어지죠. 자, 수입 원자재로 바꾸면은 <laughs> 환위험이 늘어나겠죠. 자, lagging 전략을 하면 할수록 환변동 위험이 커지죠. 그러니까 뭐 미래로 늦추어서 결제를 하는 거니까 뭐 사든 팔든 늦출수록 변동성이 커지겠죠. 자, 환율 등락이 심해집니다. 그러니까 수출대금의 수령 시점과 수입대금의 수령 시점을 일치시키는 거. 뭐예요? 매칭이죠, 매칭.
자, 내부적 관리 기법을 하면은 헤지 목적을 달성함에 있어 한계가 완전히 크죠. 그러니까 내부적 거래는 잘 이용할 수 없다고 그랬죠. 이렇게 하고 싶지만 <laughs> 쉽지 않아요. 그래서 국제거래 또는 뭐 글로벌 기업이 아니면 쉽지 않다라고 했어요. 자, 통화의 종류, 만기를 일치시키는 걸 netting이라고 하죠. 매칭이라고 하죠. 매칭. 상계는 퉁치는 거죠. 틀렸습니다. 자, 동일한 금액의 외화 부채를 가지더라도 작년 말 환율과 금년 환율이 변동하는 거. 이게 환산환 리스크죠. 환산환. 환산하면서 발생할 위험이다. 자, 환 리스크를 결정하는 거 뭐죠? Exposure, 변동성, 기간 이렇게 되죠. 기간 이렇게 되겠죠. 기간이 길면 길수록 위험하니까. 자, 기업의 신용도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오픈 포지션이라는 건 뭐냐면 이게 노출되어 있는 포지션이죠. 그래서 exposure라고 하죠. Exposure. Exposure 곱하기 변동성, variance, 기간. 자, 환리스크 관리 절차 가운데 마지막이 뭐냐? 가장 중요한 게 환리스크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뭔다라고 했죠? 사장님의 마인드. <laughs> 그죠? 사장님이 다 때려쳐 필요 없어. 그럼 안 하는 거예요. 사장님이 제일 중요하다고 했죠? 자, VaR 등의 산출. 그 다음에 이게 산출해가지고 VaR을 결정한 다음에 회사에서 이제 어느 정도 버틸 수 있느냐를 측정해서 버티지 못하면 헤지를 하는 거고, 버티면은 헤지를 할 필요가 없다고 했으니까 마지막이죠. 한도 대비 측정치를 비교해서 VaR보다 우리가 더 버틸 수 있다. 헤지하지 않고 VaR을 못 버틴다. 헤지한다고 했죠. 그쵸? 자, 20번. 자, 보면 외화 담당자가 환율 상승을 예상했대요. 자, 그러면 환율이 1,000원이고 선물 환율이 1,005원인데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익을 얻기 위해서 1개월 달러 선물을 매입했대요. 이게 뭐예요? 투기적 거래죠, 뭐. 그러니까 내가 무슨 거래가 있는 게 아니라 환율이 올라갈 것 같아서 그냥 달러에 베팅한 거예요. 투기거래입니다. 투기거래. 자, 미국에서 원자재를 수입하고 달러로 결제를 합니다. 헤지하기 위한 수단. 자, 수입하니까 달러가 올라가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환율 상승에 대비해야 되기 때문에 선물 매입을 하거나 콜옵션 매입 이렇게 되겠죠. 1번 달러 선물환 매도 아니고 통화 선물 매도 아니고, 자, 콜옵션 매입, 콜옵션 매입이죠. 자, 풋옵션 매입하면 안 됩니다. 자, 22번.
자, 선물환 거래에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러니까 은행이 선물환을 맺잖아요. 그럼 상대방이 배를 찔 수 있죠. 은행이야 뭐 배 찔 일 없잖아요. 은행 무조건 지키는데, 자, 뭐 100만 달러를 팔기로 했다. 안 팔면 큰일 납니다. 은행도. 무조건 약속이기 때문에 얘는 promise, 무조건 지켜야 돼요. 내가 이제 100만 달러 결제 안 하면 큰일 나니까 뭐 증거금 같은 걸 받아요. 자, 그래서 국내 시장의 NDF와는 결제 방식이 다르죠. 자, 시장의 예상 환율이 선물 환율이나요? 아닙니다. 선물 환율은 금리 차죠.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선물 환율은 두 나라의 금리 차다. 이렇게 얘기했었죠. 자, 그 다음에 독일로 수출하고 유로화로 수출 대금을 받는 거래를 연중 지속하고 있다. 수출 거래에 따른 환위험을 관리하기 위한 수단으로 적절한 게 뭐냐? 수출 대금을 받는데요. 그러니까 환율이 떨어지는 게 문제죠. 그러니까 선물 매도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풋옵션을 사거나 이런 거 하면 된다고 그랬죠? 자, 유로와 선물을 매도한다. 자, 보면은 독일로 수출하고 유로화로 수출 대금을 받는 거래를 연중 지속하고 있습니다. 1번 맞죠? 자, 콜옵션 매입, 풋옵션 매도인가요? 틀렸죠? 풋옵션을 사야 돼요. 얘는 파는 거래이기 때문에 콜옵션 사면 안 됩니다. 자, 이탈리아로 변경하고 유로화로 지급계약을 체결합니다. 그러니까 원자재를 매칭을 시키는 거죠. 자, 돈 빌릴 걸 뭐로 바꾸면 돼요? 유로화로 바꾸면 수출대금 받아서 유로화로 갚으면 되니까 헤지가 되겠죠. 얘는 지금 롱이니까 그러니까 숏 포지션을 취해놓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3번도 숏, 4번도 숏 포지션이죠. 24번 exposure, 변동성, 보유기간 전부 답니다. 자, 환율 상승 요인, 그러니까 원화가 아니고 달러 강세죠. 자, 실질 성장률 통계가 예상보다 높게 나오면 원화가 강세이기 때문에 환율이 하락합니다. 1번이 틀렸죠. 자, 물가 상승률이 높아지고 통화량이 증가하고 금리가 하락하면 원화 가치가 하락하기 때문에 환율이 상승하겠네요. 자, 환율 변동에 미치는 영향이 가장 큰 게 뭘까요? 이게 소비자 물가지수입니다. 그러니까 소비자 물가지수. 그러니까 소비자들이 느끼는 물가지수가 환율에 가장 큰 영향을 미쳐요. 자, VaR라는 건 우리가 어떤 확률 신뢰 수준 구간에서 최대 손실을 말하죠. 자, 리스크를 구체적인 수치로 말한다. 그러니까 VaR라는 게 수치화되는 거죠. 뭐 손실액이라고 하는 수치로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하죠. 자, 95% 신뢰 수준에서 VaR가 8억 원이면 8억보다 더 큰 손실 날 게 5%죠. 그러니까 95%까지 최대 손실이 8억이니까 그 넘어가는 건 뭐죠? 모르죠. 5%는 모르는 거지만 8억을 초과하는 게 5%가 된다.
자, 기업들은 보통 95, 99고요. 은행은 99% 신뢰 수준을 합니다. 자, 1일바에다가 N은 어떻게 하죠? 1일바가 오면 10일은 어떻게 하죠? 루트 10을 곱하죠. 그냥 10을 곱하지 않습니다. 자, 반응, 극단적인 시장 조건하에서 리스크를 측정하나요? 아닙니다. 합리적인 수준이죠. 합리적인 수준. 그러니까 합리적인 수준에서 이 정도로 손실이 날 거다. 자, 해당 기간이 100일이고 95%의 신뢰 수준이 1억 원이라면 시장 위험 요인에 따라서 100일 동안 발생할 수 있는 손실이 10억을 초과할 수 있는 확률이 5%라는 거죠. 5%. 자, 몇 가지 통계적 가정을 통해서 최대 손실 예상액을 말합니다. 자, 4번에 신용도는 측정하지 않아요. 신용도하고는 전혀 관계없습니다. 환율 변동성만 측정하기 때문에 기업의 신용도는 영향을 미치지 않고요. 자, 환리스크에서 가장 중요한 건 관리 규정을 제정하는 거고요. 뭐 방법이 자체에서 구축하는 거, 외주를 주는 거, 그다음에 프로그램 사는 거, 뭐 이런 거 ASP 같은 게 있다. 자, 네 번째, 총 외환 손실 한도가 바보다 작대요. 그러니까 총 외환 손실 한도, 그러니까 버틸 수 있는 정도죠, 이게. 요게 바가 더 크면 어떻게 되죠? 헤지해야죠. 잘 되고 있는 게 아니라 얘가 10억인데 우리는 한도가 8억밖에 안 돼요. 근데 하루에 손실 날 게 10억이다. 바로 헤지를 해야죠. 버틸 수 있는 금액이니까 버티는 것보다 더 많이 변동하기 때문에 헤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틀렸다. 자, 엔화 아베노믹스가 뭐죠? 엔화를 푸는 거죠. 돌아가셨죠. 권총인가요? 뭐 그런 거 맞고 돌아가셔가지고 지금은 뭐 아베노믹스가. 그런데 엔화 약세 추이를 이용하여 하려고 엔화 차입금 상환을 최대한 연기하였습니다. 자, 이후 충분히 하락했다. 이걸 뭐라고 그러죠? lagging이라고 하죠. Lagging. 자, 원달러 환율이 1110원일 때 달러를 빌렸습니다. 이제 1150원으로 결산했어요. 근데 5월 달에 1180원으로 차입금 상환했습니다. 자, 그러면 환 위험의 크기가 얼마냐? 당연히 1100원이었는데 1180원으로 지금 뭐란 거죠? 환율이 올랐어요. 근데 나는 뭐죠? 대출을 갚아야 되기 때문에 손실 본 겁니다. 손실. 그러니까 80원만큼 지금 손실을 본 거예요. 그럼 그 12월 31일 날 어떤 일은 있었겠죠? 환산환으로 50원만큼 손실이 생겼고 여기서 추가 30원이 생겨서 전체로는 80원 손실이 생긴 겁니다. 이렇게 따져보면 되겠죠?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311페이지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